AI, 자율주행차, 알고리즘, 빅데이터, 낯선 단어들과 생소한 그래프들, 빠르게 바뀌는 회사 업무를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의사는 인공지능으로 진료하고 농부는 드론으로 작물을 재배하는 세상. 구글 검색은 어떻게 작동할까? 페이스북은 왜 인스타그램을 인수했을까? 이제 IT 지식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수적인 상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식은 어떻게 쌓을 수 있는 걸까요? 사 차 산업혁명 첨단 시대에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외계어처럼 들리는 IT 용어와 복잡해 보이는 테크 비즈니스 세계는 알고 보면 쉬운 말로도 설명할 수 있고 비전공자도 빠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프로덕트 매니저 닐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프로덕트 매니저 아디티아 아가쉐, 페이스북 프로덕트 매니저 파스 디트로자. 세계 최고의 IT 기업에서 프로덕트 매니저로 일하는 저자 세 명의 공동저서 IT 좀 아는 사람. 깊이 들어가기 앞서 누구나가 관심 있고 궁금했던 내용 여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구글 검색은 어떻게 작동할까? 구글은 사용자가 검색어를 입력하면 무려 삼십조 개가 넘는 웹페이지를 뒤져서 가장 좋은 결과물을 열 개로 추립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구십이 퍼센트의 확률로 첫 페이지에 나온 결과를 클릭하죠. 삼십조 개 중에서 단 열 개를 가려내는 건 뉴욕에서 길바닥에 떨어진 동전을 발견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구글은 평균 영 점 오 초 만에 뚝딱 해치워버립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사용자가 검색어를 입력할 때마다 구글이 그 많은 웹페이지에 일일이 접속하진 않습니다. 대신 데이터베이스에 각 웹페이지의 정보를 저장해두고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무엇을 보여줄지 정하게 됩니다. 인간에게 치즈 샌드위치를 만드는 알고리즘이 있다면 구글의 컴퓨터에는 검색어에 맞는 웹페이지를 찾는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구글은 색인해서 검색어가 언급된 웹페이지를 모두 찾은 후 페이지 랭크 외에도 여러 가지 기준으로 그 순위를 매깁니다. 예를 들면 웹페이지의 최근 업데이트 시점을 확인하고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풋볼을 검색해도 미국에서는 엔에프엘, 미식축구가 나오고 영국에서는 프리미어 리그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앱 다운로드는 왜 무료일까? 휴대폰에서 쓰는 앱은 거의 다 공짜입니다. 인스타그램, 스냅챗, 드롭박스, 구글 지도 전부가 무료입니다. 안드로이드든 아이오에스든 매출액 백 위권 웹 중에서 유료 앱은 마인크래프트가 유일합니다. 무료 다운로드 앱을 제작하는 회사들이 거액의 돈을 쓸어 모으고 있습니다. 앱 개발자들은 앱을 팔지도 않으면서 무슨 수로 돈을 버는 걸까요? 만약에 피자헛이 무료 피자로 돈을 벌겠다고 하면 다들 미쳤다고 할 것입니다. 그 비밀은 영리한 비즈니스 모델 두 가지 수익화 전략에 있습니다. 첫 번째, 수익화 전략, 부분 유료화.
앱을 공짜로 뿌려서 수많은 사람이 다운받게 한 후 프리미엄 기능을 원하면 돈을 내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수익화 전략, 유료 구독. 휴대폰 요금처럼 매달 구독료를 내고 유용한 기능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유료 구독은 게임 외에 앱에서 대세인 방식이고 플러스, 골드, 프리미엄과 같은 명칭이 붙기 때문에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셋째, 구글 같은 대기업은 어떻게 빅데이터를 분석할까? 한 도시의 인구를 일일이 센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혼자서 다 돌아다니면서 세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동네마다 친구를 한 명씩 투입해서 몇 사람이 사는지 세어달라고 합니다. 친구들이 각각 주민수를 알려주고 마지막 한 명까지 통보를 마치면 이제 그 수를 다 합해서 답을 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작은 규모의 작업을 수행하기에 혼자 셀 때보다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구글은 이 전략을 토대로 그 유명한 MapReduce 알고리즘을 탄생시켰습니다. 맵 단계는 친구들이 각 동네 주민을 세는 것에 해당하고 reduce 단계는 친구들이 통보한 결과를 취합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빅데이터 분석은 엑셀로 감당하지 못할 만큼 복잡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기술을 이용해야 합니다. 빅데이터 분석은 고도의 정밀성을 요구하고 그 중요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데이터 과학이라는 새로운 연구 분야를 탄생시키기까지 했습니다. 네 번째, 아마존은 어떻게 한 시간 배송 서비스를 제공할까? 아마존 프라임 나우는 아마존 프라임 유료 회원을 대상으로 다양한 상품을 한 시간 이내에 배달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비행기로 가도 최소 다섯 시간이 걸릴 만큼 땅덩어리가 넓은 나라입니다. 그런 곳에서 무슨 수로 한 시간 배송이 가능한 걸까요? 프라임 나우는 소프트웨어, 로봇, 인간의 공조로 실현됩니다. 핵심은 바로 물류창고. 아마존에서 쓰는 표현을 빌리면 주문처리 센터입니다. 프라임 나우가 제공되는 대도시는 모두 외곽에 물류창고가 존재합니다. 물류창고 내부에는 로봇들이 물류창고를 자유롭게 누비며 필요한 상품이 있는 선반을 가져오고 직원이 선반에서 상품을 꺼냅니다. 아마존은 로봇과 알고리즘을 이용하기 때문에 상품을 찾는 시간이 수십 분이 아니라 단 몇 분으로 단축된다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해서 상품의 포장이 완료되면 이제 배송기사가 지하철, 자동차, 자전거, 도보 등 적절한 이동수단을 통해 한 시간 안에 고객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전자상거래로 인해 오프라인 매장에서 수많은 일자리가 사라지고 있지만 역설적이게도 또 한편에서는 아마존의 로봇과 알고리즘으로 효율을 극대화한 물류창고가 더 많이 건설됨으로써 결과적으로 일자리가 창출된다고도 말합니다. 다섯 번째, 페이스북은 왜 인스타그램을 인수했을까? 이천십이 년에 페이스북이 사진 공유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을 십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인스타그램은 인기만 많았지 매출이 없었고 앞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계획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페이스북이 거액을 들여 인스타그램을 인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모바일 전환의 생태계 조성. 이미 사용자 중 절반이 모바일 기기에서 접속하고 있었지만 페이스북은 아직 모바일로 수익을 창출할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 데다 페이스북의 모바일 앱과 모바일 웹사이트는 어수선하고 로딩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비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사진을 촬영하고 공유하기가 훨씬 쉬워졌고 그에 따라 사진 공유가 에스엔에스의 대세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페이스북은 문자로 삶을 공유하던 시절에 탄생한 플랫폼이었기에 모바일로의 사업 확장 준비가 덜 되어 있었습니다. 그즈음 혜성처럼 등장한 인스타그램은 모바일 사진에 특화된 에스엔에스였고 당연히 초대박을 냅니다. 안드로이드용 앱이 출시되자 첫날에만 백만 명이 가입했습니다. 그래서 자사의 주력 앱이 아니더라도 무엇으로든 그 시장을 단단히 거머쥐기 위해 십억 달러의 인스타그램을 인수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삼천만 명이었던 사용자가 꾸준히 증가해 이천십팔 년에 십억 명을 돌파했고, 원래는 수익화 전략이 전혀 없는 플랫폼이었지만 페이스북이 타깃 광고를 성공적으로 도입함으로써 현재는 인스타그램 광고 매출만 연간 팔십억 달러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로봇이 우리의 일자리를 뺏어갈까? 제조용 로봇 때문에 수많은 공장 노동자가 일자리를 잃으면서 빈곤율이 소폭 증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간된 보고서에는 이천이십 년까지 자동화로 인해 사백육십만 개 이상의 사무직 및 관리직 일자리가 소실될 것이란 암울한 전망이 실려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숙련 노동자와 비숙련 노동자가 모두 위기란 것인데 로봇이 우리의 일자리를 빼앗아가는 게 필연적인 현상일까요? 자동화로 인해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가 존재합니다. 이천십삼 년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천삼십삼 년까지 미국의 일자리 중 절반이 자동화의 제물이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 집권기 대통령 경제자문위원회 의장은 시급 이십 달러 이하의 일자리 중 팔십삼 퍼센트가 자동화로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는 반면에 시급 사십 달러 이상의 일자리 중에서는 단 사 퍼센트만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로봇이 일자리를 빼앗지 않는다 라는 데이터 역시 존재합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에 미국의 실업률은 낮은 수준을 유지했고 노동자들은 더 오랜 기간 근속했으며 임금은 소폭 증가했습니다. 이를 보면 로봇이 우리의 일자리를 말살하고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학계 일각에서는 화이트 칼라 노동자가 블루 칼라 노동자보다 더 위험하면 위험했지 덜 위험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은행, 보험사, 통신사의 고객 지원 업무를 척척 수행하는 아멜리아라는 에이아이는 사람 같은 표정과 몸짓으로 고객에게 공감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인간에 필적하는 전문직 수행 능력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만약 더 나은 기획력을 갖추고 싶은 개발자, 기업 조직을 혁신하고자 하는 경영자, IT 관련 기업에서 일하고 싶은 취업준비생, IT 생태계를 이해하고 싶은 비전공자까지 두루두루 IT 문명을 탈출시켜줄 바로 그 책, IT 좀 아는 사람 책을 읽어보세요. 아이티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든 간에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이 책에 실린 사례와 분석을 통해 기술의 실체와 원리를 보는 안목이 생길 것이며 대중에게 사랑받는 인기 앱을 개발하고 회사의 비즈니스 전략을 구상하고 IT 업계의 굵직굵직한 뉴스를 이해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읽어주는 트렌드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